시편 87편 1절에서 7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아멘. 한 유명 연예인이 신은 신발이 방송에 나오면서 각 신발 매장에서는 이 신발을 구하느라 난리가 났습니다. 서로 다투어서 이 신발 사기에 급급했었죠. 덕분에 신발을 제작한 회사는 떼돈을 벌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은 그 연예인이 신은 신발이 뭐 그달리 좋거나 화려하거나 그런 모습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티나게 팔리는 거죠. 한 방송 기자가 너무나 궁금해서 이 그 연예인에게 물어본 거죠. 아니, 왜 이 신발을 신게 되었느냐고. 당신 같으면 좀 뭐 더 화려하고 좀 독특한 걸 신을 것 같은데 뭐 이리 보고 저리 봐도 그런 면은 없는데 왜 이 신발을 신었냐 물어봤더니 그 사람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아주 간단했어요. 제 마음에 들어서요. 자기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그냥 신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신발이 아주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주고 그렇게 좋아하며 달려들었다는 것이죠. 저는 오늘 그 본문 말씀 보면서 이 시온산을 한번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이스라엘 지역에는 몇 개의 산이 있습니다. 이제 예루살렘 성을 중심으로 본다면 몇 개의 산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겟세마네의 기도를 드렸던 감람산이 있고 올리브산이죠. 그 다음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그 성전산, 우리가 아는 모리아산이라고 하는 곳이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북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아주 풍성하고 그냥 그 비옥한 바산이라고 하는 산이 있습니다.
오늘 보는 이 시온산은 그런 산들과 비교하면 그렇게 특별한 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꼭 정해서 이렇게 야, 이 산은 이 멋있는 이것이기 때문에 화려하기 때문에 야, 이 산을 그 시온산으로 정하겠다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시온산을 좀 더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스라엘 그 성지순례 가면 이제 그 남쪽에서 바라본 시온산입니다. 저 위에는 그 교회처럼 생긴 곳이 오른쪽은 마리아가 이제 거기서 죽었다. 그래서 그 마리아 그 죽음을 기념하는 산, 그 교회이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것은 예수님이 이제 마가의 다락방에 오셔서 최후의 만찬과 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곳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전체적인 지도를 보시면 그 지금 남쪽에서 이제 위쪽으로 바라본 그곳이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기에 오른쪽이죠. 그렇죠? 오른쪽이 이제 겟세마네 기도를 드리는 감람산이고, 그 다음에 그 중앙에 있는 성전이 있는 곳이 성전산이고요. 남쪽으로 되어져 있는 곳 다윗성과 또 왼쪽에 맨 밑에 보시면 시온산이 있는데 그 전체를 두른 곳이 이제 시온산입니다. 그래서 기드론 골짜기와 힌놈 골짜기가 있는데 그 시온산에는 그 다윗 왕의 묘가 있고요. 또 베드로 통곡교회도 있고 또 예수님을 팔아넘긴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도 그곳에 있습니다. 내려주시면 되고요. 이 시온산은 예루살렘 성 남쪽 끝에 있는 해발 765m 되는 그리 높지 않은 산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살펴보아도 특이한 상황이 없는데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이 시온산을 하나님이 정하시고 선택하셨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후에 이 시온산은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부활의 평강을 전하신 곳이고, 이제 마가의 다락방에 120명이 모여서 기도하게 하신 그 명령을 따라 기도하였을 때 성령이 그들에게 내려서 초대교회가 시작이 되는 그러한 산이 되었습니다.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시온산을 그의 거처로 삼으셨는가? 이유는 한 가지죠. 하나님이 좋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 마음에 드셨다는 겁니다. 이 시온산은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많은 민족 가운데 선택하신 이유와도 같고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와도 같습니다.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 민족이 다른 민족보다 뛰어나거나 우수하거나 의로워서 선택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또한 우리를 선택하신 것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무언가 자랑할 만한 것이 있어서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단지 무엇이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가운데 우리가 좋아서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좋아하시고 나를 그렇게 귀하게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내 안에서 감사로 넘치는 귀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의 표시가 항상 우리에게 드러나는 것이죠. 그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다라고 성경이 기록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언제나 저희들은 이 말씀이 항상 구원의 기쁨과 또 그 감격 속에 살아갈 수 있는 근거가 되는 말씀이다 생각을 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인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시는데, 근데 그 사랑하시면서 나타내신 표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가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선택을 우리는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은혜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의 공로도 아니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살기 때문에 이것은 내가 자랑할 수 없고 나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 선택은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보여주고 또 그 은혜 속에 살게 합니다. 그 첫 번째 은혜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은혜입니다. 시온산, 그리고 올리브산, 바산, 성전산 모두가 산이었죠. 근데 그 가운데 오늘 말씀하는 시온산에는 뭐라 그래요? 내가 거기에 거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나를 하나님께서 시온산과 같이 선택하신 그 이후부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내가 가는 어디든 간에 같이 동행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게 될 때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그것이 거룩함이고 두 번째가 여호와의 산같이 되는 그 은혜를 입는 것이죠. 이 시온산은 오늘 시편 기자가 찬양하는 것처럼 절대 요동하지 않고 그리고 단지 한순간의 영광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지명하신 그 산, 그 산은 영원히 있겠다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이 언제나 그 산에 머문다라고 약속을 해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은혜가 주님의 백성이 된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하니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시온산에 영광스러운 일들이 나타나는데 이 임마누엘의 은혜 이후에 나타나는 그 이 시온산의 변화, 그리고 하나님께서 시온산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그 말씀이 참 은혜롭습니다. 저는 3절에서 6절 말씀을 읽으면서 이 교회, 우리 영락교회에 주시는 말씀으로, 그리고 저희의 가정과 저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여기고 아멘으로 받았습니다. 얼마나 힘이 나고 얼마나 신났는지 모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정말 이 은혜가 우리 영락교회에 가득하고 여러분들 가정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이 말씀을 믿는 우리들에게 적용시키면 우리의 삶은 아무것도 아닌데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보면서 영광스럽다 말한다는 겁니다. 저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믿는 사람이든지 믿지 않는 사람들이든지 영락교회를 보면서 또 우리 자신, 우리 가정을 보면서 참 영광스럽다라고 말하는 그 칭찬 듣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모른다는 것이죠. 4절에서 6절 말씀 봅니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곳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아멘. 시온산 아무것도 아닌 그런 산이었습니다. 그곳은 가나안 여부스족이 사는 산이었고, 다윗이 그곳에 이제 왕국을 세울 때에 여부스족을 쫓아낸 이후에 다윗성을 세운 그런 한 산에 불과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시작이 그곳에서부터 나게 되겠다 말씀한다는 거죠. 시온산을 정하셔서 모든 사람들이 그곳으로부터 출발하게 되는 놀라운 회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선지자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하게 만들 텐데 그 시작이 시온산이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시는 거죠. 본문에 있는 라합과 바벨론은 우상을 섬기는 하나님의 대적자들입니다. 라합은 당시 이집트를 말합니다. 이 라합이 원래 그 물 속에 사는 그 괴물과 같은 건데 우상을 상징을 하며 말하고 있는 거죠. 지금의 세속에 빠져 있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돌아옵니다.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던 자들이었습니다. 적들이 돌아옵니다. 이 사람 저 사람이 시온에서 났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의 씨앗들이라고 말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러한 모든 일들이 시온을 통하여 이루어질 것이다 선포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시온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의 수가 많아지게 되고 그리로 돌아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게 된다는 것이죠.
저는 이 일이 영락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게 저희들이 시작하고 있는 한 백성 한 백성 한 영혼 한 영혼을 살리는 새생명 축제라고 하는 거죠. 저희들은 생각을 할 때 이 우리들이 하고 있는 영혼을 살리는 이 사역은 세속에 물들여 있는 사람들, 우상에 붙잡혀 있는 사람들, 또는 서로가 원수가 되어져 있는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을 핍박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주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는 사건이라 믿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들은 그 어떠한 행사도 아닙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교회의 어떤 성장이나 그런 것들을 바라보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정말 보잘것없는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셨으니 이 영광 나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이들이 이 노래를 부르기 위해 우리를 사용하신 하나님께 내어드릴 뿐이라는 것이죠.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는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뭐요? 내가 하나님의 시온산으로 정해졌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내게 임할 수 있도록 나를 준비시키는 겁니다. 그것이 내가 바로 우리의 영적 체질을 바꾸어가는 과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내일 설교에도 제가 좀 담겠지만 우리 영락교회는 말씀을 통해서 영적 체질이 바뀌어지는 그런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을 합니다. 내가 전도하기 위해서는 내 안에 먼저 시온의 영광이 가득 차야 돼요. 내 안에 먼저 이 시온의 영광이 발하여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1절 말씀 보세요. 우리가 마음에 확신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아멘. 그 어떠한 것보다 시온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어떠한 사람보다, 그 어떠한 것들보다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지금 나를 붙들고 계시고 내 안에 그 영광을 채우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그 어떠한 외적인 것들이 꾸며져야만 이 영광을 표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만 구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만 감사하며 붙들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리고 우리를 통해, 나를 통해서 이 은혜가 전파되기를 원하시고 이 소리를 듣는 모든 이들도 함께 이 영광에 참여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 새벽에 내가 준비되어 있는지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온의 거룩함으로, 시온의 영광으로 그것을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었는지 알고 싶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한 영혼 한 영혼을 바라보라고 합니다. 그 은혜에 우리는 동참하며 그 은혜에 내어드리는 삶만을 살면 됩니다. 그럼 하나님의 그 은혜가 오늘 3절에서 6절까지 나오는 말씀처럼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 가정과 나를 통해서 많은 이들이 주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구하여 기도합시다. 우리 영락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시온의 영광을 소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하는 자의 모습으로 서기 위해 내 자신 속에 있는 구원의 그 감격과 기쁨을 날마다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 은혜를 증거하기에 열심 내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주의 백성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리 보아도 저리 보아도 허물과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치장을 하며 잘난 모습을 가지고 나가더라도 하나님, 그 허물 때문에, 그 죄 때문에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죽음의 인생입니다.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 선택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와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능력으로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발할 수 있는 존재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구원의 간격이 얼마나 큰지, 그리고 이 구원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날마다 주 앞에 감사의 노래를 부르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많은 시간도 필요치 않았고 많은 고행도 필요치 않았습니다. 간구합니다. 우물가에서 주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과 같은 자가 되게 하시고, 평생 길거리에서 장님으로 살다가 주님을 만난 바디매오와 같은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체험하기에, 은혜를 전하기에 열심 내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교회가 그리고 우리 가정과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영혼을 살리는 데에 열정을 다하는 주의 백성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께 간구하는 내용을 들어주시옵소서. 육체의 연약함을 하나님 아시는 주님, 모든 질병에서 놓임을 받을 수 있도록 치료하여 주시고, 마음의 어려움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자에게 주의 평강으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삶이 이러저러한 문제를 가지고 주께 나아가는 자들에게 삶의 용기와 인내를 주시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통해 인내하며 또 이겨내는 승리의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께 올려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